삼십 대 남성이 여자친구에게 데이트 폭력을 당했다고 신고했는데 경찰이 제대로 된 수사도 안 하고 오히려 남성을 가해자로 몰아 팔 개월 동안 구치소에 가둬버렸음. 사건이 터지자 광산경찰서는 기본적인 씨씨티비 수사도 안 했는데 남성 어머니가 삼십 분 만에 찾아온 씨씨티비 영상을 보니 오히려 여자친구가 남성 얼굴을 다섯 번이나 때리고 하이힐로 머리를 쳐서 폭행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음. 더 황당한 건 경찰이 이미 이 영상을 보고 갔다는 종업원 증언까지 나왔는데도 남성을 강압수사로 몰아붙여서 그냥 써진 대로 해, 더 이야기하지 말고 협박했음. 재판 과정에서 경찰의 조작이 하나씩 드러났는데 여자친구가 하이힐로 남성 머리를 때린 게 확실한데도 경찰이 수사 과정에서 하이힐을 샌들로 바꿔버려 형량을 줄여줬음. 결국 이천십구 년 재수사를 통해 경찰의 강압수사가 인정됐고 남성은 거의 모든 혐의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고 여자친구는 상해죄와 모해위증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음. 가장 황당한 건 여자친구 아버지가 경찰 고위 간부 출신이었고 처음부터 조직적으로 사건을 조작했을 가능성이 높았지만 강압수사를 한 경찰관은 고작 견책 처분에 그쳤고 팔 개월 억울한 옥살이를 한 남성에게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았음.